안녕하십니까, 조온 부부입니다. 오늘 저희는 태안에 있는 백화산 등산하러 왔습니다.
시간이 세 시 이십 분인데 기온이 삼십이 도입니다.
네, 아, 네, 아주 더운 날이지만 <laughs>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엄청 더워요. 오늘 직원들이 사준 옷을 촬영한다고 입고 왔는데 엄청 더워요.
음, 음. 네.
하지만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자, 청소년 수련관에서 나무 데크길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네, 여기 청소년 수련관 가는 길에서 백화산 정상 일 점 칠 킬로미터, 백화산 구름다리 이 킬로미터. 여기 백화산 산수길 구간 안내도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현위치.
우리는 여기에서 바위가 엄청 이름이 많아.
네.
일 코스로 갔다가 구름다리에 들렀다가 내려서 여기, 어, 여기, 여기 사 코스 초등학교 쪽, 여기 태안 초등학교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렇게 초반부터 바위.
음. 네, 바위가, 덩어리가 엄청 큽니다. 이 바위가, 이 바닥이 전부 다 바위 하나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용봉산하고 비슷한 게 높이도 비슷하고 바위산이야.
네.
여기도 바위산.
작년에 백화산을 한번 오려고 했다가 왔는데 여기가 산불 입산 금지 기간이어 가지고 못, 못 들어가고 한번 돌아간 적이 있어서, 어, 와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됐네요. 산 예뻐. 그냥 운동하러 오기에
어. 그러니까 심심하지 않고
어, 되게 좋은 산이다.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조망이 된대.
음,
그러니까 그늘산은 아닌 거지.
어, 여기가 일몰이 좋다니까 일몰 구경도 해보고. 야, 여기 좋은 딱, 네, 점심 먹기 딱 좋은 탁자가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원숭이 같은데? 쟤 원숭이? 원숭이 같은데?
그럼 원숭이 바위야? 원숭이 바위 있어?
몰라, 없어. 어, 부부바위래.
자, 포토존이라는데 불꽃바위. 어, 여기서 보면 좀 그러네. 이게 꼭 만두, 만두 두 개를 비, 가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어쨌든 불꽃이랍니다.
진짜 저 불꽃 바위가 불꽃이 딱 여기서 보면 불꽃이 있는 것 같네.
저게 불꽃인가 봐.
예. 아, 완전 진짜, 예, 돌산이네요.
내가 스틱이 없어서 된다고.
예. 이렇게 얼마 안 올라왔는데도 <laughs> 기암괴석 있는 걸 봐서, 네, 멋집니다.
이것도 무슨 바위일 것 같아.
조금, 조금 올라왔는데도 그래서 이 태안 전경이 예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고래바위로 돼 있는데, 고래바위로.
이거 이 바위가, 자, 용허리 바위, 고래 바위 나왔습니다.
어, 용어를 뭐?
어, 고래 등에, 어, 고래 등에 탄 지금 모습입니다.
응.
지금, 지금 고래 등,
여보, 내가 거기서 사진 한 장 찍어줄게.
음, 고래 머리, 이게 지금 밍크 고래 지금 맨 머리 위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여보, 내가 거기서 사진 찍어줄게.
와우.
김치 됐어.
벌써 지금 여기 왔는데도 얼마 안 올라왔는데도 전망이 좋고, 야, 이, 이 고래바위 이거, 네, 멋있습니다.
우리 십 분 올라.
백화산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야, 저기도 멍석바위. 자, 도리자에 한번 앉아보세요. 도리자.
의자. 의자에 앉았습니다.
네, 이렇게 멍석 있는 게 있고, 네, 돌의자가 있고, 네, 쭉 시원하게 태안 읍내 전경이 쫙 보입니다.
이게 멍석이래, 이게.
조금 왔는데도 볼 게 너무 많네요. 예, 바위들 너무 예쁘고 길도 예쁘고, 어, 그늘이 조금 없다는 게, 어, 좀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짧은 노력으로 멋있는 경치를 볼 수 있는 산이라는 게, 어, 정말 뭐 괜찮습니다.
어. 아니, 애들을 데려와도 바위 보면서 올라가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
멋집니다. 음.
더 금방같이 생겼다.
굼벵이 바위 나왔습니다. 굼벵이. 왜 굼벵이처럼 생겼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위 굼벵이 머리가
바위 앞과 뒤에 모양이 전혀 다르대.
이렇게 생겼고요.
앞쪽은 밀가루 반죽 같고,
어. 백화산 정상 칠백 미터, 구름다리 일 킬로미터,
이름 잘 지었네.
아차바위. 자, 아차바위 있습니다. 이렇게 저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면 저기에, 예, 저 바위가, 예, 떨어질 것처럼, 예, 아차 하면 떨어진다 그래서 아차바위라고 합니다.
왼쪽에 있는 바위가 떨어질 것 같지? 밑을 보면.
지금 자, 로프 잡았습니다.
로프 잡으니까 너무 쉽다.
자바위라는데 여기 저 완전 반 의자처럼 생겨서 저쪽 쫙 저쪽을 앉아서 여기를 보는 세자가 여기 와서 한번 왔었나 보죠. 예, 세자바위. 흔들바위
흔들바위 치고 흔들어지는 바위가 없어.
앉는다 해서 용상바위. 자, 제가 용상바위 한번 앉아볼까요? 네, 이놈!
오, 진짜 의자 같아. 와. 어, 잠깐만, 잠깐만.
현재 고도 이백 미터. 네, 이제는 계속 바위 산으로 바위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악어바위. 자, 악어바위 진짜. 자, 악어바위 비슷합니다.
어.
삼십 미터쯤에 이런 계단 있습니다. 산신령 바위. 네, 저게 산신령이라는 건데, 네, 자, 아, 이거 같기도 하고. 바위, 자, 수녀바위가요, 이렇게 옆에 보면은 마치 수녀님이 손을 모으고, 네, 고도 이백팔십칠 미터, 네, 거의 다 왔습니다.
할머니 수녀. 맞네.
전망이 보이고 마지막 한 구이만 들어가면 정상입니다. 아, 여기가 백화산성입니다. 산성.
저 위로 올라가면 산성인가.
네. 네, 정상입니다. 아, 네, 먼저 정상석 백화산 정상 이백팔십사 미터. 네. 네. 네, 그래요. 그래서 보는 저, 어, 전망입니다. 저쪽에 서산 시내 보이고 인평저수지, 저기 보이는 산이, 네, 도비산, 네, 도비산, 그 다음에 종합운동장, 국민체육관, 네, 맞아요.
우리 아, 종합운동장이다. 우리 그때 왔었잖아, 종합운동장이라고. 저 부나무가 비지구잖아, 비지구.
비지구 부나무, 네, 저쪽에, 네, 안면도,
안면도가 길게, 길게 보인다.
예, 그리고 마검포, 네, 저쪽이 완전 바닷가, 근흥면, 예, 소원면입니다.
근흥이래. 저기 끝이 근흥이. 저기가 근흥.
대하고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 아,
뭐가 보이기는 보이네.
야, 거기 당시 완전 그림이야. 이 하늘하고 전망대가. 와, 아, 구름다리 구경하러 가고 있는데, 네, 산을 거의 다 내려갑니다. 이 구름다리가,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길진 않네.
네, 길진 않.
자, 건너가 보겠습니다. 진짜 흔들흔들하네.
음, 근데 많이 무섭진 않아.
음, 어, 밑에가, 밑에가 보이긴 보여요. 이렇게. 자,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긴 해. 근데 그 유리가 아니라서, 네. 네, 가운데 오니까 좀 흔들흔들 하고요. 네. 자, 오른쪽 경치는, 네, 쭉에 산 이렇게 돼 있고요.
저기로 길이 있어.
네. 왼쪽 경치는 또 저희 우리 백화산, 네, 이런 경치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 별로 없어요. 없는 이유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정도 되는 구름다리는 전국 곳곳에 많기 때문에 꼭 여기를 와야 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그렇게 길지도 않고 막 그렇게, 네, 등산을 해야 돼. 한참 와야 돼. 그래서 안 하고도 올 수 있는 구름다리가 많기 때문에 어, 접근성이 좀 떨어지니까 좀 덜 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하산은 데크길로 합니다. 네, 쭉, 네. 태안 동문리 마애삼존불 입상, 네, 국보.
보존이 굉장히 잘 된 편이야.
음,
그치?
그러니까 백제시대에 이렇게 있었으면은 진짜.
응. 내려오면
음, 이렇게 커다란 바위를, 네, 깎아서 만들었습니다.
어, 맞아.
태을암에서부터 태안초등학교 쪽으로, 네, 등산으로 하산합니다. 음, 옆에가 찻길이라 사실은 뭐 차 타고 오셔도 되는데 이 길이 지금 예쁘고 오솔길이고 좋아서 일로 걸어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네, 갈림길에서 우리는 태안초등학교 쪽으로 하산합니다.
음, 갈림길인 것 같아. 그죠?
태안 바위입니다. 어, 약간 안경을 쓰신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그런 돼지 같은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 도대체 왜 교장바위일까요? 음, 이게 갑오 농민운동 기념탑입니다. 백화산 산행, 어, 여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초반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의상탑만 했는데 기암괴석이 귀여운 게 많고 구름다리도 아기자기하게 있고 내려올 때 국보도 보고 재밌는 산행이었습니다.
음. 네, 오늘 짧지만 알찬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저희 가서 우리 맛있는 거 먹고, 네, 맥주 한잔 합시다.
음, 먹읍시다. 화이팅!